Hello everybody, welcome to 초코언니's Buttery English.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학습을 해볼 거냐면요. Day 12, colors. 바로 색깔, 다양한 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초코언니 지금 무슨 색 옷 입고 있나요? What color of sweater am I wearing? It is red, right? What color is this book? It's orange. How about this one? It's blue. 자, 이 정도 알았으면은 자, 너무 잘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요. 색깔 또는 색칠하다라는 동사의 뜻도 갖고 있어요. 색깔 또는 색칠하다. 단어는 뭘까요? 우리 주제예요. Color, color. Very good. 자, 다시 해볼게요. Color. Color. L도 있고 R도 있고 막 혓바닥이 난리가 나요. Color, color. 살짝 물었다가 뒤로 뿅 넘겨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단어는요. 가장 좋아하는입니다. 이 단어가 왜 나왔냐면 우리 항상 친구 사귀면 단골 질문이 있지요. 너 무슨 색깔 가장 좋아해? 라 그러죠. What's your favorite color? 자, 가장 좋아하는 이란 단어입니다. 영어로 favorite, favorite, favorite. T, t 소리를 내주는 게 우아하게 내주세요. 그러면 영어가 우아해져요. Favorite, favorite. What's your favorite color? 근데 문장에서 사용할 때는 t 발음 굳이 안 내줘도 돼요. Favorite, favorite. What's your favorite color? ert 소리 내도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이거 무슨 색이라고요? Red, red. 오케이. Red, red, red. Do you like red? I love red. <laughs> 자, 그 다음은요. 우리 무지개 색깔 순서대로 가볼까요? 빨, red 다음에 뭐가 오지요? 바로 orange가 오지요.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뭐라고요? 맞습니다. Orange. 오렌지, orange. 오렌지. Orange, orange, orange. 어라고 시작할 거예요. Orange. 너무 어려워. 그러면 orange, orange. 한번 10번만 해봐요. 알겠죠? 잠깐 멈추고 10번 해봐요. Orange, orange. 오케이. 자, 그 다음은요. 빨, 주, 그 다음 무슨 색깔? Yellow가 오겠습니다. 노란색. Yellow, yellow. 자, 혓바닥을 물어요. 왜냐면 L이 두 개나 있거든요. Yellow, yellow. 오케이. 그 다음은요. 빨, 주, 노. 그 다음은 초록색이지요. 초록색은 영어로 green, green. 이 옆으로 쭉 green. 오케이. 자, 그 다음은요. 빨주노초 파네요. 파, 파, 파란색 blue, blue. Sky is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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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해볼게요. Blue, blue. 너무 이렇게 포개지 않아도 돼요. 그냥 blue라고 해도 되고요. 나는 좀 세게 해볼래요. 한번 단어 열심히 해볼게요. Blue. 근데 그랬다고 프 소리가 나면 안 돼요. Blue, blue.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보라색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보라색은 영어로 purple, purple. 자, 끝에는 L이 있기 때문에 이 앞니 위에다가 살포시 혓바닥을 내려놔 주세요. Purple, purple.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colors에 관한 단어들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글거리다고 학습 안 하지 말고요. 진짜 발음 꼭 열심히 따라해보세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Goodbye. See you alligator.